자, 주주님들 반갑습니다. 자, 오늘 디앤디파마텍 주가가 장 초반 4%가량 이 갭하락에 대한 모습을 또 보여주면서 주님들이 지금 구간 어떻게 대응을 이어가야 될까 고민이 커질 수밖에 없겠죠. 지난 한 일주일 동안 이 조정 흐름이 연이어서 나오다 보니까 지금부터 주님들이 어떻게 대응을 이어가냐에 따라서 제가 이전에도 한번 정리를 좀 해드렸다시피 향후에 우리가 주목해봐야 되는 임상 일정과 포인트를 또 앞두고 있죠. 2026년 1분기에는 DD02에 대해서 초기 임상 결과가 나옵니다. 그리고 2분기에는 DD01에 대해서 48주 생검 데이터 발표까지, 자, 그야말로 디앤디파마텍과 화이자의 기술이 결합된 첫 사례에 대한 임상 결과를 또 앞두고 있는데, 대신에 우리는 지금부터 단기적인 대응이 또 중요해졌죠. 왜 그러냐면 이 무상증자 결정 공시가 나오면서 이 한 번의 상승과 조정, 그리고 다시 한번 한 번의 상승과 조정을 또 보여주고 있는데, 제가 주임들한테도 이 무상증자 패턴에 대해서 여러 번 말씀을 좀 드렸다시피 무상증자는 두 번의 급등 일정이 있습니다. 자, 그 얘기는 우리가 이 급등 일정에 따라서 타점 전략만 잘 가져간다라고 했을 때 다른 사람들보다 더 큰 수익을 또 낼 수 있다 보니까 해당 내용에 대해서도 공유를 좀 드렸던 부분이고, 대신에 우리가 지금 구간부터는 눈여겨봐야 되는 일정이 언제입니까? 이 무상증자 3250만 주, 수량이 굉장히 많죠. 3250만 주가 상장을 합니다. 여기에 써져 있는 거는 12월 5일이라는 날짜로 써져 있는데, 자, 보통 유상증자 그리고 무상증자 전환사채, 자, 이런 신주가 상장이 된다라고 하면은, 자, 신주가 상장되기 이틀 전이죠. 이거래일 전에 미리 권리 공매도가, 권리 매도가 또 가능하기 때문에 내일부터입니다. 주임들 일단 12월 3일부터 3250만 주의 신주 물량이 시장으로 출회가 될 수 있다라는 부분 먼저 설명을 좀 드리면서, 일단 오늘은 영상을 좀 일찍부터 준비를 했는데 지금 밑꼬리가 달리면서 다시 보합권까지 올라가고 있는 시점에서 저는 오늘 구간 최소한 못해도 이 비중 축소에 대한 타점 전략을 꼭 챙겨 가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왜 그러냐면 내일 구간 갭하락은 불가피하게 나올 수 있다. 근데 제가 영상 초반에도 시작하자마자 어떤 얘기 드렸죠? 우리는 내년 1분기와 2분기에 중요하게 봐야 되는 이벤트 일정이 있다 보니까 저는 오히려 지금 구간 비중 축소를 가져가고 신조 물량이 상장된다라고 하면 바닥 구간에서 재매수에 대한 전략을 가져가시는 주주님들이 훨씬 더 높은 수익을 또 낼 수 있다 보니까 해당 내용들 전달을 좀 드리려고 영상을 준비를 했고요. 자, 제가 매일마다 열심히 영상 공유 드리고 있는 만큼 이 좋아요 버튼, 구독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영상 바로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최근에 뉴스가 하나 나왔었죠.
일단 디앤디파마텍이 경구용 펩타이드 기술에 대해서 캐나다에 특허 등록을 완료를 했다. 근데 이게 보통 특허 출원을 시키면 이게 날짜로 봤을 때는 2020년도에 자, 특허 출원을 시키고 해당 특허가 등록이 결정이 됐지 않습니까? 근데 보통은 이렇게 나라에다가 특허 신청을 한다. 자, 캐나다 한 나라에만 신청하는 게 아니라 세계 각국에 이 특허 등록을 진행을 합니다. 그런데 유라시아 특허 하이웨이라는 제도가 있습니다. 그게 어떤 거냐면 캐나다에서 특허 등록이 된다. 그러면 같이 출원을 시켰던 여러 나라에서도 이 특허 등록 일정들이 앞당겨질 수 있는, 자, 보통 바이오 종목들이 그런 경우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캐나다 특허 등록 결정이 이제 특허 등록의 시작점이 될 수 있고, 자, 앞으로 여러 나라에서 특허 등록들까지 완료가 된다라고 했을 때, 그리고 화이자 쪽에서 이 비만 치료제에 대한 투자를 확대하겠다라는 결정까지 내렸기 때문에 저는 일시적인 주가 변동성 구간에서 최대한 주임들이 수익 전략으로서 꼭 타점들 챙겨 가셨으면 좋을 것 같고요. 근데 지금 구간 조금 애매한 상황이 있습니다. 그게 어떤 거냐면 최근 이 외국인들이죠. 외국인들이 자, 지금 권리락일이 지나고 난 다음에 권리락일이 13일이었으니까 외국인들의 매수세가 굉장히 많이 들어왔습니다. 자, 거의 4거래일 연속으로 들어왔다가 오늘 구간에서는 외국인들의 매도 물량이 소폭 출회가 좀 되고 있는데, 자, 그리고 눈여겨봐야 되는 부분이 어떤 겁니까? 대차죠, 대차. 마찬가지로 대차 물량 자체가 128만 주까지 늘어났습니다. 대차라는 거는 자, 공매도 거래를 위해서 주식을 미리 빌려오는 수량을 집계한 지표겠죠. 네, 이 대차 잔고가 자, 128만 주까지 늘어났고, 자, 금액으로는 1190억, 거의 1200억 가까운 수량이 나오고 있습니다. 근데 오늘 좀 아이러니하게 외국인들의 매도 물량이 출회가 되고 있다라는 부분은 어떤 거냐면, 일단 지금 구간에서 주식을 미리 공매도를 시키고 내일 구간에 갭하락이 나온다라고 했을 때 다시 한번 매수해서 상환하는 이 공매도 물량들이 급격하게 늘어나고 있다라는 부분을 말씀을 좀 드리기 때문에 오늘 구간 아마 제 영상을 언제 시청하실지는 모르겠지만 저는 오늘 구간 최소한 주임들이 보유하고 있는 비중이라도 축소하는 관점을 가져가고 다시 한번 내일부터 자, 1대3의 무상증자 물량이 상장한다라고 했을 때 다시 한번 재매수에 대한 전략을 꼭 가져가셨으면 좋을 것 같고요. 아마 정규장 끝나고 시청하시는 분들은 내일 구간 갭하락 나온다. 절대 매도금지 구간입니다. 매도를 하려고 하면은 오늘까지 12월 2일까지는 유효한 거고 내일부터는 오히려 추가적으로 비중을 확대할 수 있는 전략. 제가 좀 많이 비교해드렸던 이 G2G 바이오라는 종목도 똑같았죠. 자, 이렇게 보면은 무상증자 물량이 상장하기 이틀 전에 미리 권리공매도가 가능하기 때문에 주가가 대략 자, 저가 같은 경우에는 마이너스 14%까지 하락을 보여줬지만 여기서 물량 소화를 계속 하고 있는 거죠.
자, 그리고 PNS 로보틱스라는 종목도 똑같습니다. 무상증자 물량이 상장하기 전에 이틀 전에 미리 권리공매도가 나오다 보니까 자, 주가는 마이너스 9%까지 밀리는 모습을 보여줬고, 근데 PNS 로보틱스는 1대1의 무상증자, 그리고 G2G 바이오 같은 경우에는 1대2의 무상증자. 근데 이 신주가 훨씬 더 수량이 디앤디 파마텍이 1대3의 무상증자이기 때문에 자, 지금 시총이 1조입니다. 1조. 그러면 우리가 그냥 계산하기 편하게 3조 원의 신주 물량이 추가적으로 상장을 한다. 그럼 엄청나게 많은 물량이 상장을 또 보여줄 수가 있겠죠. 그런데 중요한 거는 기존에 아마 무상증자를 진행하고 계신 주주님들 같은 경우에는 무상증자 참여만 하더라도 벌써 1대 3 중에 3에 대한 물량이 수익 중인 구간이겠죠. 아무래도 무상증자 권리락 기준 가격 자체가 얼마였냐면 잠시만요. 자, 74,700원이라는 금액이기 때문에 지금 그냥 무상증자 참여만 하셨던 분들도 모두 다 수익 중인 구간이다. 이 수익이 전체적으로 나오기 때문에 내일 12월 3일부터 무상증자 권리공매도가 나온다라고 했을 때 아무래도 차익 실현에 대한 물량이 더 많이 출회가 될 가능성이 높아졌습니다. 그래서 저는 디앤디파마텍을 보유하고 계신 주주님들 중에서 일단 단기적인 매도 타점 이후에 무상증자 물량이 시장으로 완벽하게 소화가 되고 난 다음에 추가적으로 비중을 늘려갈 수 있는 전략들 꼭 챙겨가면서 내년 1분기와 2분기 자, 임상 이벤트 일정에 따른 수익을 미리미리 준비하셨으면 좋을 것 같고요. 단기적으로 오늘 구간에서 매도 타점을 가져가고 혹시라도 내일 구간 그리고 무상증자 물량이 시장에 완벽하게 상장을 보여준다라고 했을 때 재매수에 대한 전략 함께 하실 분들이 계신다라고 하면은 구독 버튼과 좋아요 버튼 주님들 요거는 한 번씩만 꼭 눌러주시면 감사드릴 것 같고요. 제가 상단에 개인 번호로 하나 남겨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010-3703-8575. 자, 이 번호로 D&D, 자, D&D라고 저한테 문자 한 통 미리 남겨주시길 바라겠고요. 근데 아마 제 영상을 좀 많은 분들이 시청을 좀 해주셨는데 무상증자 발표할 때부터 두 번의 급등 구간 우리가 챙겨가야 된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이렇게 빨간 색깔 매도 신호가 나오면 우리가 단기적으로 매도할 수 있게끔 자, 주임들한테 전체적으로 공유를 미리미리 좀 드렸지 않습니까? 이렇게 D&D라고 문자 한 통 안 보내주셔서 자, 매도할 수 있는 구간 놓쳐서는 안 되고, 마찬가지로 내일 구간 자, 갭하락이 나온다고 하더라도 다시 한번 추가적으로 매수할 수 있는 신호가 뜨면은 전체적으로 공유 드려보도록 할 테니까 다시 한번 정리해 드립니다. 12월 2일 정규장 종료 전까지 단기적인 반등 구간에서 비중 축소, 매도에 대한 타점을 가져갈 거고, 12월 3일부터는 갭하락 이후에 바닥이 잡히는 자리에서 재매수에 대한 전략 공유 드려보도록 할 테니까 저랑 같이 이 대응들 함께 이어가실 분들은 자, 위에 있는 번호 010-3703-8575, 자, 이 번호로 저한테 DND라고 빠르게 문자 한 통 남겨주시기 바라겠고요. 자, 저희가 마찬가지로 이렇게 빨간 색깔 매도 신호가 뜨면서 여기 위에 이 셀 보이시죠? 자, 우리가 단기 급등 구간에서 매도에 대한 타점 잘 가져갔던 만큼 확실하게 주임들이 매수 잘하고 매도까지 잘 할 수 있는 타점들 공유 드리도록 할 테니까 구독, 좋아요 안 눌러주신 분들 한 번씩 눌러주시고 상단의 번호 010-3703-8575, 자, 이 번호로 DND라고 자, 빠르게 문자 한 통 미리미리 남겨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주주님들께 잠깐 공지사항 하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매년 1억 만들기 프로젝트 진행하면서 제가 포착한 이 히든 종목에 대해서 주님들이 꾸준하게 수익을 좀 잘 내고 계신데, 자, 일단 뭐 중요한 거는 AI 관련 대장주 말고 진짜 돈 되는 히든 종목에 대해서 공유를 좀 드릴 겁니다. 자, 우선 지금 시장에서 가장 핫한 키워드가 어떤 거죠? AI, 엔비디아, 데이터 센터 다 맞습니다. 자, 근데 AI가 아무리 좋더라도 자, 서버만 때려박는다고 돌아가는 게 아니겠죠. 진짜 중요한 부분은 전력 그리고 에너지, 이게 없으면 그냥 고철 덩어리입니다. 자, 이 AI 데이터 센터를 24시간 돌리려면 무조건 전기가 필요한데, 자, 지금 삼성전자뿐만 아니라 이 AI 데이터 센터 관련해서 국내 빅테크 기업들이죠. LG와 SK까지 자, 전부 다 AI 인프라 확대에 들어갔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비상발전기, 연료전지 납품하는 이 회사가 과연 몇 개나 될까요? 딱 한 군데. 자, 전력설비 독점 기업, 점유율은 무려 70%가 넘어가는 자, 이 히든 종목이 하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최근에 나온 정보가 있는데, 자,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대형 수주 공시가 또 예정이 되어 있는 기업인데 그냥 루머가 아닙니다. 실제로 내부 일정까지 나와 있는 자, 상황. 자, 하반기 수주에 대한 기대감 드디어 가시화가 되고 있는 상황인데, 이 종목의 차트를 좀 한번 보여드려 보면은, 자, 지금 구간에서 고점을 찍어주고 거래량 자체가 없는 상태에서 자, 조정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하지만 이 외인들의 수급이 굉장히 좀 수상하죠. 자, 외국인들이 20일 연속 매집에 추세선에 대한 이탈까지 없는 상황인데, 한마디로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자, 이 다음 파동을 또 앞두고 있는 상황이다 보니까 제가 항상 주임들한테 이 히든 종목을 공유 드릴 때 말씀드렸던 세 가지가 있죠. 이슈, 수급, 추세. 이 세 가지가 맞으면 그건 기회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자, 지금은 이슈가 다 됐고 수급도 들어와 있는 상태며 추세 한 방만 남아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자, 이 히든 종목으로 수익을 좀 같이 내보고 싶으신 분들이 계신다라고 하면은, 자, 제가 요렇게 저 1억 만들기 프로젝트 히든 종목에 대해서 공유를 좀 드리려고 합니다. 자, 010-3703-8575, 자, 이 번호로 문자로 에너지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자, 정확한 매수 그리고 목표가에 대해서 전부 다 공유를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부탁드리고 싶은 부분은 딱 하나, 이 구독과 좋아요 요것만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고요. 자, 010-3703-8575, 자, 이 번호로 에너지라고 빠르게 문자 한 통 미리미리 남겨놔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주임들한테 자, 이렇게 히든 종목입니다 라고 공유 드리면, 자, 이렇게 히든 종목에 대한 타율이 좀 굉장히 좋았었죠. 자, 영상으로도 마찬가지로 9월 11일 날 펩트론이라는 종목을 1억 만들기 프로젝트 비만 치료제 히든 종목으로 공유드리면서 이때 당시에 우리가 얼마에 매수 들어갔습니까? 44,000원이라는 금액에 매수를 들어갔고, 자, 지금 실제로 35만 9,000원이라는 금액까지 570%의 상승을 보여줬던 만큼, 자, 제가 준비한 이 히든 종목은 주님들이 절대 놓치지 마시고 꼭 수익으로서 챙겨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자, 지금 이 종목은 이슈, 수급, 추세까지 완벽한 종목인 만큼, 자, 저랑 같이 이 매매 대응도 함께 하실 분들이 계신다라고 하면은 010-3703-8575, 자, 이 번호로 에너지라고, 자, 저한테 빠르게 문자 한 통 미리미리 남겨놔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올해도 마찬가지로 1억 만들기 프로젝트에 대해서 주님들께 자, 공지사항 하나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작년에도 똑같았죠. 2024년 이 테마의 순환매 패턴에 따라서 우리도 1억 만들기 프로젝트에 대해서 성공적으로 마무리를 했습니다. 자, 2025년도 마찬가지로 테마의 중심으로 수급들이 이동되는 자, 순환 매매 트레이딩을 좀 집중을 해보셔야 되는데, 조선 관련 종목들이 자, 큰 폭의 상승을 보여주고, 자, 방산 관련 종목들이 큰 폭의 상승, 자, 그리고 난 다음에 원전 관련 종목들이 다시금 상승세를 이어가고 있죠. 그래서 제가 보고 있는 당장에 좀 급등이 나올 수 있는 종목에 대해서 공유를 좀 드리도록 하고요. 자, 복리의 마법을 이용해서 충분히 1억 만들기 프로젝트는 달성할 수 있다라는 부분. 자, 일단 입장 인원은 선착순 300분 한정으로 진행을 할 예정이고, 무료로 진행을 해드리고 있는 만큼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을 좀 드리도록 하고요. 저희가 어떤 식으로 이 프로젝트를 진행하는지에 대해서 빠르게 설명을 좀 드려보면은, 100만 원이라는 금액에 대해서 복리 투자죠. 복리 투자는 선택이 아닌 필수사항이 됐습니다. 5%의 수익률로 20일, 한 달 동안 수익을 꾸준히 낸다라고 했을 때 어떤 효과가 있냐? 1개월 차는 100만 원이라는 금액이 200만 원이라는 금액으로 올라가고, 2개월 차 200만 원이라는 금액이 400만 원, 3개월 차도 마찬가지로 400만 원이 800만 원, 그리고 4개월 차 800만 원이라는 금액이 1,600만 원. 자, 이렇게 눈덩이처럼 불어나는 복리의 효과를 이용해서 5개월 차 3,200만 원이라는 금액까지 달성을 한다라고 하면 6개월 차부터는 자, 매달 수익금에 대해서는 자, 주주님들이 제2의 월급으로 사용하실 수 있다라는 부분 말씀드리면서요. 이 100만 원, 3,200만 원 만들기 자, 프로젝트에 대해서 자, 저희가 이 텔레그램 방도 운영 중이고, 저희랑 같이 매매 접근 이어나가실 분들 같은 경우에는 자, 010-3703-8575, 자, 이 번호로 자, 복리라고 문자 한 통 보내주시면 되는데, 아무래도 많은 분들이 어떻게 따라가야 될까라는 고민이 많이 있으실 겁니다. 그런 분들은 제가 매일마다 라이브 방송 진행하면서 여기서 나오는 종목에 대한 타점, 매수, 매도에 대한 전략들을 매일마다 공유드리고 있으니까 뭐 부담 갖지 마시고 저한테 요청을 해주셔서 3200만 원 만들기 프로젝트가 달성되는지 확인해 보시면 될 것 같고요. 1억 만들기 프로젝트는 300분 한정으로 운영하고 있는 만큼 자, 제 번호죠. 010-3703-8575. 자, 이 번호로 복리라고 자, 빠르게 문자 한 통 남겨주셔서 자, 해당 프로젝트 참여하시면 될 것 같고요. 대신에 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